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21, 22, 23구역 식구들 아름다운 찬양으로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저들의 귀한 찬양을 기쁘게 받으신 아버지 하나님, 저들의 삶을 기쁘게 받으시고 저들의 가정에 또 간구의 제목 가운데 응답의 역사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주의 말씀을 통하여 주의 깊은 뜻을 상고하고자 합니다. 말씀을 통하여 오늘 내게 주시는 말씀을 받게 하시고 내 삶 속에 꼭 필요한 그 말씀으로 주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이 밤에 주께 나아가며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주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밤에도 하나님 주시는 귀한 은혜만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예루살렘 성전, 참 그 성전은 참 아름다운 건축물이었습니다. 당시의 모든 건물들과 비교해도 상대가 되지 않죠. 정말 고대 건물 중에 이렇게 예루살렘 성전만큼 아름다운 건축이 있었을까요? 물론 지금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 건축물은 예루살렘 에서 처음 솔로몬 때 지어진 건축물은 아닙니다. 이후에 지은 거죠. 하지만 그래도 너무너무 아름다운 건물입니다. 그 중에서도 여러 여러 문이 있는데 그 문 중에도 가장 아름다운 문을 미문이라고 불렀습니다. 저희 노회도 미문교회라고 있습니다. 그럼 그 미문, 아름다운 문, 그 문 앞에 정말 미문에 어울리지 않는 거지가 있습니다. 정말 미문에 어울리지 않는 너무 불행한 사람이 앉아 있습니다. 그는 나면서부터 앉은뱅이입니다. 선천적 장애를 입은 사람이죠. 언제부터 그가 이곳에 있었을까요? 기록은 알 수 없지만 그가 이제 그야말로 어른이 되면서, 아니면 더 어렸을 적부터 그는 오랫동안 이곳에 이미 그 앉은뱅이로서 소문이 난 있는 상태입니다. 좋은 말로 하면 지역 명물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미문 앞에 그 앉은뱅이 하면 다 알고 있는, 정말 예루살렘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그는 누구보다도 오랫동안 이 성전 앞 미문을 지키고 있었지만 한 번도 미문을 건너서 성전 안에 들어가 보지 못했습니다.
장애를 가진 자였기 때문에 당연히 들어가지도 못했지만 들어갈 수 있다 해도 그는 자기 힘으로 성전을 들어갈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도 입에 풀칠을 해야 되겠기에 자신은 타인의 도움을 받아서 자신의 장애를 통해 이곳에서 자기 영역을 가지고 지금 구걸을 하면서 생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꾸준히 동냥해서 모진 목숨을 이어가는, 그리고 그렇게 하면서 자기 목숨과 자기 가족을 부양하는 것이 그의 인생의 목표입니다. 매일 반복되는 하루지만 그는 오늘도 더 좋은 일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사람들을 의지하여 성전 미문 앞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제9시였습니다. 오후 3시입니다. 오후 3시면요, 여전히 뜨거운 태양빛이 그대로 살아있는 시간입니다. 자, 그래도 이 앉은뱅이는 곧 순례자들이 기도하러 올 것이라 벌써 시간을 알고 있기 때문에 기도하는 시간이니까 그래서 희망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때 성전에 들어가려는 두 사람을 보았습니다. 바로 베드로와 그리고 요한입니다. 그는 최대한 불쌍한 표정으로, 이 전문가다운 표정으로 구걸을 합니다. 늘 그래왔듯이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들이 구걸을 하라는 구걸은 하지 않고 동냥은 해주지 않고 우리를 보라 이렇게 말합니다. 고개를 들었다가 그는 깜짝 놀랍니다. 그냥 자기를 지나면서 돈 몇 푼 쥐어줄 줄 알았는데 두 사람이 서서 자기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깜짝 놀랐지만 한편으로 기대가 됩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그냥 돈만 주고 가려는 사람이 아닌가 보다. 큰 부자인가 보다. 그리고 뭔가를 주려나 보다 기대가 생깁니다. 그런데 정작 두 사람은 잔뜩 기대한 이 앉은뱅이에게 실망스러운 말을 합니다. 그럼 그들은 왜 앉은뱅이가 필요한 돈을 주면 좋을 텐데 왜 불쌍한 앉은뱅이에게 헛된 기대만 심어주고 있는 것일까요? 혹 사람을 가지고 함부로 하는 것, 소위 말하는 사람을 가지고 놀고 있는 것은 아닌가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이 앉은뱅이에게 헛된 기대를 준 것이 전혀 아닙니다. 앉은뱅이를 놀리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렇다고 앉은뱅이에게 필요 없는 것을 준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진정 앉은뱅이가 필요한 것을 제대로 준 것이죠. 다만 앉은뱅이조차 못 알아본 것입니다.
자신이 가져야 될 게 뭔지, 진짜 자기에게 있어야 될 것이 뭔지 그것을 지금 모르고 있는 겁니다. 아니, 알았는데 잊어버리고 있는 겁니다. 이제 그들이 제대로 찾아준 것입니다. 그렇다면 앉은뱅이가 베드로와 요한에게 바란 것은 무엇이었겠습니까? 자신의 생계를 이어나갈 가족들이 살아갈 수 있는 돈이었습니다. 다만 베드로가 더 많은 물질을 줄 것처럼 기대를 주었기에 더 많은 물질을 기대했을 뿐입니다. 여러분, 앉은뱅이에게 그 필요, 그 기대에 맞춰서 주었다면 앉은뱅이 신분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날 기분 좋았을 것입니다. 평소보다 더 많은 이 지금 적선을 받았기 때문에 너무너무 기분 좋게 그것을 가지고 가족들에게 자랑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아주 오랜만에 어깨를 으쓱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를 데려오는 사람들에게 수고가 많다고 팁을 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게 다였을 것입니다. 문제는 다음 날부터는요, 기대가 더 커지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더 일찍 나와서 더 오랜 시간을 그곳에 머물러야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평소보다 더 두리번거리면서 혹시 나에게 누군가 또 다가와서 자기를 주목하라 그러지 않을까? 혹시 어제 같은 비슷한 사람이 없을까? 더 살펴보게만 되었을 것입니다. 기대와 희망만 더 커졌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요, 이 앉은뱅이의 일터와 환경은 여전히 바뀌지 않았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 과연 두 사람은 앉은뱅이에게 무엇을 주려고 이렇게까지 앉은뱅이를 기대하게 한 것일까요? 여러분 6절 한번 보시면요, 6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돈을 기대하는 그에게 은과 금이 없다면요, 돈을 주려고 생각해, 돈을 주려나 보다. 근데 은 없답니다. 금도 없답니다. 그러면요, 은과 금보다 더 큰 것을 기대하겠죠. 상상이 되지 않습니다. 다만 엄청난 무엇인가를 바라고 베드로의 입만 쳐다봅니다. 그때 베드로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그의 입에서 하는 말은 너무 식상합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지금 적선하는 그에게는 금방 지나가는 말이죠. 그리고는요, 결론이 뭐죠? 일어나 걸으라는 거죠. 여러분, 그의 입에서 나온 말은 너무 식상합니다. 앉은뱅이의 소망은요, 평생 소망이 뭐겠습니까?
지금 그가 일어나는 것이었습니다. 일어나려고 얼마나 애썼겠습니까? 그리고 일어나려고 애쓰고 수고했지만 도저히 이것은 감당할 수 없다. 더 이상 일어날 수 없다. 평생 일어설 수 없다. 라는 진단을 얼마나 수없이 받았겠습니까? 그래서 이미 자기가 일어날 것이라는 기대는 잊어버리고 포기하고 그렇게 살아간 지 너무 오래됐습니다. 에이, 전혀 기대 이하죠. 자기와 상관없는 것이라 그렇게 여길 뿐이었습니다. 자기하고 상관없는 말, 그냥 듣기 좋으라고 한 말, 일어나 걸어라 라는 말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때였습니다. 전혀 기대하지 못했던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앉은뱅이에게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하면서 그냥 말로만 하지 않았죠. 실제로는 그의 오른손을 잡아서 일으킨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이렇게 막무가내가 있습니까? 이렇게 무례한 게 있습니까? 아무리 장애를 가진 자라고 해도 그의 인격이 있는데 지금 이렇게 함부로 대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지금 앉은뱅이에게 가장 약점이 뭡니까? 일어날 수 없다는 거잖아요. 가장 불편한 게 뭡니까? 일어나는 것이잖아요. 그는 나면서 한 번도 일어나 본 적도 없습니다. 더구나 걸어본 적도 없는 사람입니다. 그리고는요, 일어나길 시도조차 안 해봤을 것입니다. 그런 그에게 실컷 기대를 주다니, 그리고 그 기대를 주더니만 이번에는요, 그냥 지나치면 그 시간에 다른 손님 받아야 되잖아요. 지금 정한 시간인데 그러면 다른 손님에게 구걸하면 되는데 지금 구걸하고 있는 이 사람 영업방해를 해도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지금 나면서 앉은뱅이 된 자를 이렇게 욕보일 수 있습니까? 그런데 그 순간 놀라운 일이 일어나고 맙니다. 여러분 7절 한번 보실까요? 7절입니다. 7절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오른손을 잡아서 일으키는데 원래는 발과 발목에 힘이 없어서, 여러분 지금 발과 발목이 우리가 보통 앉은 그 양반 자세로 앉았다가 일어서도 발과 발목이 힘이 없죠. 그래서 잘 일어서지 못하죠. 괜히 이렇게 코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지금 어떻게 합니까? 거기에 힘이 들어가는 겁니다. 힘이 들어가는 겁니다. 8절 한번 읽어볼까요? 8절입니다. 시작. 뛰어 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아멘. 여러분 지금 기적의 현상이 벌어지죠.
어떻게 말하면 자연적인 현상이 아니죠. 처음부터 뭐 하고 있는 겁니까? 뛰죠. 원래 뛰면 안 되잖아요. 일어나고 걷고 그리고 뛰어야 되잖아요. 뛰기부터 합니다. 어떻게 된 겁니까? 눈앞에서 나면서 한 번도 일어나 본 적도 없는 사람이, 걸어본 적도 없는 그가 일어나고 그리고 스스로 걷고 뛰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이는 순전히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하는 그 베드로와 요한의 마음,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결실을 주신 것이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길 원합니다. 지금 내가 있는 자리, 내가 늘 하는 일, 그리고 오랜 시간 내게서 너무나 자연스러운 그런 모든 순간, 하지만 그 속에서 너무나 내게는 이제는 자연스러워져서 이제는 몸에 배서 내가 더 이상 나아가지 못하고 머문 자리가 아니었는지를 다시 한번 보면 좋겠습니다. 내가 해본 적도 없고 해보려고 시도한 것조차 없기 때문에, 아니 아예 내가 체념하고 그리고 생각조차 기대조차 안 했던 일이 없습니까? 나의 부족한 부분을 보시면서 안타까이 보시는, 나의 부족한 부분을 다 아시면서 그 부분을 탈피하고 일어나길 원하는 우리 주님의 그 마음을 여러분 생각해 보신 적이 있는지요? 우리 주님이 지금 안타까이 여기고 계십니다. 안타깝게 여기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이 시간도 늘 그 바닥에 앉아 혼자 일어설 수도 없고 스스로 걸을 수도 없어서 누군가의 도움만 기다리던 우리에게 스스로 걷고 뛸 수 있도록, 스스로 걷고 뛰도록 그렇게 바라고 계셨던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이제는 성전문 앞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은혜 받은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비를 얻은 자들을 기대할 것이 아니라 직접 그 은혜를 체험하라고 주님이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성전에 가는 사람들의 그 신앙심과 받은 은혜 가지고 내려오는 사람들의 그 은혜를 먹고 살라고 한 게 아니고 이제는 스스로 하나님께 나아가라고 기회를 준 것이죠.
여러분, 앉은뱅이가 걷고 뛰어서 처음 간 곳이 어디인지 아십니까? 그곳이 바로 성전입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을 찬미하며 하나님께 나아간 것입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사람이 일확천금을 갑자기 얻으면요, 내가 뭘 해야지 생각하다가 뭘 생각합니까? 내가 평소 하고 싶었던 거, 저기 초원에 그림 같은 집을 하나 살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요트나 하나 사볼까? 그럴 수 있죠. 왜냐하면 돈이 생겼으니까. 사람이 가장 갖고 싶었던 것, 가장 좋아하는 것을 먼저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요, 걷지 못하던 그가 항상 내가 걷는다면 가보고 싶은 곳, 제일 먼저 걷고 싶은 그곳이 어디였겠습니까? 그거는 금방 확인이 되죠. 제일 먼저 걸어서 가는 곳을 보면 알죠. 그곳이 어디였다고요? 바로 성전이었습니다. 그가 해보고 싶은 일이 무엇이었다는 것이 증명이 되는 것입니까? 그는 구걸하면서도 수많은 사람들이 걸어가는 그곳을 가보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슬픔으로 갔다가 기쁨으로 내려오는 그곳이 궁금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제일 먼저 뛰어서, 제일 먼저 걸어서 바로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갔습니다. 어떻게 해요? 다른 사람들하고 똑같이 하나님을 찬미하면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 경배한 것입니다. 그의 귀한 그 모습, 그리고 그가 앉은뱅이였다는 사실을 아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데 아무도 생각을 다르게 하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다 함께 영광을 돌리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은 어떻게 이 사람에게 그런 은혜를 베푸셨을까? 어떻게 이 사람은 이런 은혜를 받았을까? 평소 기도한 것도 아닌 것 같고 평소 신앙생활 잘한 것 같지도 않고 믿는지 안 믿는지도 모르는 이 사람이 어떻게 이런 은혜를 입었을까? 여러분, 좀 궁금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 실마리가 풀리는 대목입니다. 주님은 그의 마음의 소원을 이미 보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가장 필요한 은혜를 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 이 저녁에 기도하러 왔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실 때에 다른 것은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지 않지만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할 때 그 나면서 앉은뱅이 된 그가 일어난 것을 보면, 여러분, 우리가 지금 오늘 기도할 때 그 정도 기도할 분은 없으실 것 같은데 여러분, 무엇이 불가능하겠습니까? 이 저녁에 여러분의 가장 깊숙한 곳에 숨겨두었던 그 간절한 기도를, 그 마음을 주께 드리시기 바랍니다. 아무에게도 밝히지 않았던 나만의 정말 이것이 가능할까? 정말 이게 기도해도 되는 것일까 했던 부분, 여러분 기도할 수 있습니다. 감히 이루어질 것이라 상상도 못한 그 소원까지 하나님 앞에 드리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해달라고요? 일어나 걷게 해달라고. 일어나 걷게 해달라고. 일어나지 못하는 자가 일어나 걷는 기적이 일어나게 해달라고. 여러분의 가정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것 같은 그 가정의 문제가 해결되어서 기적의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내 자녀의 문제가 해결되게 해달라고. 그리고 내게 풀리지 않던 그 문제가 하나님 앞에 해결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어떻게 하시는 분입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그 일을 하나님께서 이루지 못하실 일이 없습니다. 받지 않으실 그런 소원이 없습니다. 이 밤에 주의 은혜가 임하길 바랍니다. 이 밤에 주의 역사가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2000년 전에 미문 앞에 앉았던 그 앉은뱅이에게 일어난 기적을 보면서 부러워할 게 아닙니다. 어떻게 해요? 그 기적을 오늘로 가져오는 것이 이게 말씀입니다. 그 기적이 내 생활 속에, 우리 생활 속에서 일어나는 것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역사의 현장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믿고 주께 기도함으로 정말 일어나 걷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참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이 위축되어 있는 우리 성도들, 경제적으로나 여러 가지 직장에서나 이 사회에 위축된 그 모습 때문에 그대로 여파를 받고 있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저들이 일어나 담대히 걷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어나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찬미하는 그런 뛰고 걷고 달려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나는 할 수 없사오나 예수의 이름으로 가능한 줄 믿습니다. 나는 해결할 수 없사오나 우리 주님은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믿고 그 마음의 소원 가지고 주께 영광 돌리는 온 성도들, 저들의 삶을 받으시고 저들의 간구를 받으시고 저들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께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